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안기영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얼마 전에 주차에 너무 자신이 없어서 동생한테 연수를 받았어요. 근데 막 승질을 부리는 거예요.
아, 언니 이것도 못해? 와, 대박. 아, 몰라 몰라. 언니도 언니는 운전하지 마. 어? 속 터져. 아, 열불나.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동생한테 배우는 거 포기하고 친한 친구한테 부탁을 했거든요. 어머, 근데 얘는 너무 친절한 거예요.
자, 잘 들어봐.
응?
여기서는 핸들을 한 바퀴 쭉 돌리고, 네, 핸들 가운데 마크 있지?
응. 어.
그걸 수평으로 맞추면 돼. 오케이?
어머, 직업이 선생님이라 그런지 아주 귀에 쏙쏙 너무 잘 알려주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 너무 궁금해졌어요. 헤이 타일러, 귀에 쏙쏙 들어와. 영어로는 뭐라고 해야 하나요? 백준영님이 아이한테 공부 알려주다가 화딱지 난 적이 많거든요. 타일러도 영어 많이 알려주잖아요. 어, 이걸 왜 이해 못하지? 화났던 적 있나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타일러 어때요? 누군가한테 이렇게 막 설명하고 알려주다가 화가 난 적 있나요?
<laughs> 많죠.
있었군요. <laughs> 어떤 걸 그렇게 이해를 못하던가요?
<laughs> 어, 아, 영어는 아니었어요.
영어였어요? 뭐 아니면 다른 상식 같은 거였어요?
저는 되게 복잡한 정보를 되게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에 대한 약간 집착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일할 때라든지 <laughs> 이런 거를 같이 협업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 좋겠다라고 이렇게 설명도 해주고, 예, 그리고 어떤 예도 보여주고 <laughs> 여러 가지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순서대로 또 정리를 해주지만 그대로 못 해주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러면 네, 화가 나지요.
아, 우리 타일러 정리 잘하죠. 어. 어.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제 어. 화가 나죠. 예.
네.
자, 근데 진짜 타일러 그런 사람도 있어요. 진짜 귀에 완전 쏙쏙 들어오는 거.
아, 네.
와, 어떻게 설명을 저렇게 잘할까?
네네.
자, 일단 귀에 완전 쏙쏙 들어가니까 이거는 사실 뭐 I can hear you exactly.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아요. 네.
이거 어때요? 귀에 완전 쏙쏙 들어온다는 게 뭐예요? 설명을 잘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Your explanation is great. Perfect.
그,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자, 설명을 잘 해줬으면 제가 그 설명을 듣고 뭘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동작을 취하기 전에 듣고 소화가 되니까 어, 이거를 땡땡 했어요. 네, 그렇죠.
이해했어요?
이해를 했어요. 그러면 이해를 한다는 건 영어로 뭐라고 표현할까요?
음.
이렇게 이해되게끔 만드는 거.
I understand.
이게 이해될 수 있는 거야? 이게 이해 안 되는 거야?
예.
라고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요. 영어는.
어, you
말이 되는 걸까요? 말이 안 되는 걸까요?
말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You make sense. It doesn't make it doesn't make sense.
<gasps> 네? 뭐라고요? 너무 좋은데요?
어, 그죠. 뭐 make sense인 것 같긴 한데.
Make sense 들어갑니다.
아, 그렇다면 정확하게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Wow, that makes so much sense.
One more time, please.
Wow, that makes so much sense.
Wow 하고요. 그리고 that makes so much sense. 아까 제가 make sense, make sense 했는데 들어와 갔네요, 진짜.
네. 네, 맞아요.
자, 왜 이 표현이 되는지 하나씩 보죠.
네, 네. That makes so much sense. That는 방금 한 말, 방금 설명한 방식이 makes 만들다, so much 아주 많은 sense.
음, that. 어허.
Sense가 논리예요. 물론 감각이긴 하지만 그 to make sense는 논리적이다, 말이 된다라고 이런 의미를 갖게 되거든요.
어허.
그래서 that makes so much sense.
어.
아주 많은 말이 된다. 그러니까 정말 많이 된, 말, 그러니까 정말 말이 되는 거다.
그쵸.
너무 설명을 잘 돼 있다. 쏙쏙 귀에 잘 들어온다라는 말이에요.
어.
네.
자, 그러니까 make sense 자체가 말이 되다, 논리적이다, 논리가 된다.
네네. 네. 네네.
와우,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안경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와우, 오늘도 즐거웠어요.
와우. 즐거웠습니다. Bye.
바이바이.